와, 바, 바이칼 차례 타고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하겠습니다. 둘, 셋. Everybody say B A I K A L 바이칼. 안녕하세요, 바이칼입니다.
와, 개인별로 소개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데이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바이칼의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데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이칼의 메인 보컬을 맡고 있고 해피바이러스 박희석입니다. 아, 케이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본명을 말해서.
네, 안녕하세요. 바이칼에서 맏형과 동환을 맡고 있는 보컬 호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이칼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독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이칼의 서브 보컬과 막내를 맡고 있는 노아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바이칼에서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연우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바이칼에서 세상 제일 착한 대용입니다.
네, 바이칼 분들이 아주 다양한 경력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 중에 저희 나라 최초의 개그맨 <laughs> 보이그룹 어, 있다고 하던데 누군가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독가 씨가 한번 쳐주시죠.
네. 쳐줘요? 뭘 쳐요?
호찬아!
네!
아, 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천십사 년에 에스비에스 공채 십사 기 개그맨으로 입사해서 사 년간 활동을 하다가 이번에 바이칼에 합류하게 돼서 에, 바, 바이칼의 치, 아, 바이칼의 맏형으로 <laughs> 예, 바이칼의 맏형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취직, 취직. <laughs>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혼 개그를 하다가 이렇게 노래와 춤을 하게 되는데 어떤가요?
어, 사실, 사실은 제가 예전에 개그맨으로 데뷔를 하기 전에 독가 씨랑 케이빈 씨랑 이제 같이 연습생 생활을 했었어요.
아,
그래서 원래 꿈이 가수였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먼 길을 돌아서 꿈을 이룬 거다 보니까 되게 어, 물론 다 같은 마음이겠지만 감회가 더 새롭고 어, 좀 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더 이런 마음이 좀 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군요.
예.
여기 또 멤버 중에 프로듀스 백일에 나왔던 또 세 분이 계시다고 하던데 어떤 분들인가요?
아, 네. 자, 손을 한번 들어볼까요?
아,
저랑 이제 데이 친구랑 여기 독가 친구랑 세 명이서 이제 프로듀스 백일을 나갔다가 네, 뭐 열심히 했는데 방송 분량이 많지 않아서 일 차에서 안타깝게 떨어졌습니다.
네.
<laughs> 떨어졌는데
그러면 네, 연습을 많이 했었을 것 같은데 여기 나야나 노래 다 아시죠? 그러면 음악은 준비 안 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오늘 밤 주인공 거기서 부르면 아, 세 분이 앞에 나와서 거기만이라도 좀 한 풀이라도 좀 합시다. 자, 준비 괜찮죠? 자, 그럼 one, two, three, four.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이 맘을 훔치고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다들 나야 나밖에 몰랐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열심히 한 만큼 또 이 무대에서 또 빛이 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러시아에서 바이칼의 인기가 아주 대단하다고 들었어요. 국내 데뷔에 앞서서 러시아에서 이제 버스킹 공연과 여러 공연도 하시고 또 이르쿠츠크시 홍보대사라도 활동하다고, 활-, 음, 활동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런가요?
어, 저희가 진짜 정말 좋은 기회가 와서 저희가 사실 뭐 정말 잘 나가는 <laughs> 인기 아이돌 그룹이 아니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어쨌든 좋은 기회가 와서 러시아에서 일단 저희가 프로모션을 진행했고요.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와중에 어, 정말 또 좋은 기회가 와서 이르쿠츠크시라는 이제 바이칼 호수가 있는 시가 있어요. 거기서 저 정부가 공식 홍보대사를 이제 외국인 가수한테 해주신 거죠.
공식적으로.
정말 감사하게도. 아, 거기서 이제 한국 총영사관님도 막 만나고 그랬는데 저희한테 너네가 지금 국위선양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기분 좋았어요.
그렇군요. 네, 아까 버뮤다 친구들이 일본어를 잠깐 보여주셨는데 러시아로 잠깐 <laughs> 들어볼 수 있을까요? 여기 러시아 분들이 또 있으실지 모르니까.
조금 약한데 조금 조금 약하지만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어, Здравствуйте, 어, меня зовут Тока, я лидер группы 바이칼. Спасибо.
아, 네, 스파시바.
<laughs>
네, 감사하다고 합니다. 네, 앞, <laughs> 네, 앞으로 더욱더 활, 활발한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류 스타가 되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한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처음에 이제.